죄수 잭은 매번 교도소에서 제공한 약을 먹을 때마다 경찰이 방심한 틈을 타 몰래 뱉어낸다. 주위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확인한 뒤 그는 돈을 들여서 구입한 항생제를 꺼낸다. 잭은 훔친 낚시줄로 약병을 묶고 다른 쪽 끝을 자신의 어금니에 묶는다. 준비가 끝난 후 잭은 망설이지 않고 병을 삼킨다. 그리고 라이터를 분해해 불꽃석을 남기고 그것을 손톱 틈에 숨긴다. 그 후 잭은 신발끈으로 손을 묶고 엄지손가락을 테이블 끝에 놓은 후 오른발과 손목에 동시에 힘을 줘 엄지손가락이 순식간에 탈골되게 한다. 엄청난 고통이 몰려오지만 잭은 이 고통을 참는다. 왜냐하면 이것이 탈옥의 유일한 기회이기 때문이다. 그는 이를 악물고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애쓴다. 잭은 두 명의 목숨을 앗아간 중범죄자로 철저하게 감시받고 있다. 그는 이제 교도소에서 여생을 보낼 것으로 생각했지만 뜻밖의 전환점이 찾아왔다. 경찰 대장 존의 아들이 백혈병에 걸렸고 오직 잭의 골수만이 적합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. 존은 어쩔 수 없이 잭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골수 기증을 부탁했다. 잭은 이를 수락하면서 두 가지 조건을 내걸었다. 하나는 교도소에서 담배를 피울 수 있는 것, 다른 하나는 도서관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것. 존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 별 생각 없이 이 조건을 받아들였다. 그러나 그는 잭의 함정에 빠진 것이다. 사실 잭은 담배를 피우는 척하며 라이터 속 불꽃석을 숨기려는 것이 목적이었다. 도서관에 가는 것도 병원의 상세 구조도를 훔치려는 계획이었다. 모든 준비가 끝난 후 잭은 많은 경비원들에 의해 존의 아들이 있는 병원으로 향했다. 두 손이 뒤로 수갑이 채워져 있어서 골수를 뽑을 수 없던 상황에서 잭은 몰래 위에 숨겨둔 항생제 약병을 입으로 가져갔다. 의사는 이를 보고 잭의 수갑을 풀고 그를 침대에 묶어 마취제를 주입하려 했다. 그러나 잭은 그때 약병을 깨물어 항생제를 전부 삼켰다. 곧 의사는 이상을 감지하고 잭의 몸 상태가 전혀 마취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그들이 다시 마취제를 주입하려는 순간 잭은 그가 오랫동안 준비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다.